저는 삼십 대 중반인데요. 무주택자이고 자동차도 없이 월세를 살면서 미국 주식에 몰빵 투자 중입니다. 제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미국의 대표 지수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꾸준히 모아가는 건데요. 뭐 사고 팔면서 수익을 얻는 게 아니고 묵묵히 사 모으기만 합니다. 아주 쉽고 간단하죠? 이렇게 너무 쉽고 간단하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주식 투자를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이 한 달에 십 분도 걸리지 않아요. 증권사 앱에 들어가서 내가 사 모을 주식에 매수 버튼을 누르고 사면 끝! 보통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매수를 하거든요. 오 분에서 십 분 정도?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한 달 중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주식을 매수하는 데 시간을 사용을 한다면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? 저처럼 지수추종 이티에프에 장기 투자를 하시거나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참고할 수 있는 사 년차 무지성 지수추종러의 생활습관에 대해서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서 얘기를 해볼게요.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야 합니다. 이티에프를 한 주라도 더 사기 위해 투자금을 늘려야 하거든요. 뭐 소득을 늘리는 방법도 있겠지만 꾸준히 투자하다 보면 어차피 장기적으로 투자 소득과 함께 소득은 자연스레 높아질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소비를 줄이는 걸 시도해 봐야 돼요. 그 중에서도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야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. 쉽지 않은 만큼 반드시 수익이 보장되는 투자처이기도 해요. 소비를 줄이는 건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투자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. 리스크가 전혀 없어요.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투자. 제가 소비를 줄인 경험을 얘기해 볼게요. 첫째로 커피. 커피는 진짜 현대인의 필수품이죠. 저도 하루에 커피를 한 세 잔, 네 잔 정도 소비를 하고 거기에 이제 뭐 샌드위치랑 빵도 같이 사 먹곤 하는데 이게 모이니까 한 달 커피값이 이십만 원이 훌쩍 넘더라고요. 아니, 누굴 사준 것도 아니야. 나 혼자 마시는데 말이죠. 그래서 텀블러를 들고 다니기도 했고 지금도 애용하는 카누를 챙겨 다니면서 커피값을 줄이려고 애썼습니다. 여기에 이제 커피뿐만 아니라 뭐 시간을 잘못 계산해서 타야 하는 택시비, 잘 나가지도 않으면서 끊어놓은 헬스장 회원권, 거기에 뭐 취미생활을 위해서 구매를 하긴 했는데 잘 사용하지 않는 취미용품들, 뭐 최신형 스마트폰 교체, 그리고 일단 배달음식. 생각보다 새는 돈이 많아서 놀랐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려다 보니까 이게 현타가 왔어요. 아니, 내가 커피도 마음대로 못 즐기는 게 맞나? 이래서 부자 되면 뭐 행복할까? 이렇게 사는 게 진짜 맞아? 등등 이런 현타가 왔는데, 현타를 애써 무시하고 소비 줄이기를 의식하다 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었어요. 뭐 알람을 십 분 일찍 맞춰서 생활하니까 급해서 택시를 탈 일도 줄어들었고, 헬스장 회원권을 환불하고 집에서 유튜브로 운동을 하니까 어, 그것도 돈이 세이브 되더라고요. 택시비도 한 달에 오만 원 아끼고, 헬스장도 한 달에 오만 원 아끼고, 커피도 뭐 텀블러 이용이나 카누 이용으로 십만 원 정도 아끼고, 배달 음식 같은 경우는 이제 반찬 가게 그리고 햇반을 이용해서 배달 음식 비중도 많이 줄였고요. 스마트폰도 중고로 구매하거나 꼭 사야 된다면 뭐 자급제로 사서 쓰고, 안 쓰는 취미용품이라든지 뭐 중고 물품은 전부 다 이제 당근에 처분을 하니까 돈이 생기더라고요. 뭐 이것 이외에도 되게 많은데, 결과적으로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생활 습관을 바꿨더니 한 달에 무려 삼십에서 사십만 원 가량을 아낄 수 있었어요. 이걸 그대로 투자할 수 있었던 거죠. 뭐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커피랑 디저트도 마음대로 못 먹고, 힘들고 지칠 때 택시도 못 타고, 먹고 싶은 배달 음식도 참아야 하고, 남들 다 사는 취미용품도 못 사고, 어떻게 그렇게 사냐? 난 그렇게 못 살아. 제 말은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해서 효과를 봤다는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. 뭐 특별히 소득을 높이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소비 중에 불필요하게 그렇게 새는 돈을 막았을 뿐인데 월에 삼십에서 사십만 원이 더 생겼다는 거, 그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, 아, 내 생활 습관이 참 유지비가 많이 드는, 뭐 차로 따지면 아, 연비가 안 좋은 그런 생활 습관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뭐 다행히 지금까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습관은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. 지난 삼 년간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서 투자한 걸 대략 계산을 해보니까 원금 플러스 수익으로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엔 진짜 힘들었어요. 특히 첫 한 달 동안은 몇 번이고 현타가 왔어요. 이게 해보니까 소비를 참는 거는 그래도 할만해요. 그런데 소비를 할 때마다 항상 의식해야 한다는 점이 더 힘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이 방법이 진짜 맞나, 효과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고, 아, 진짜 이렇게 해서 부자 되면 뭐 행복하겠어? 라는 생각 정말 많이 했어요. 그런데 한 달 동안의 내 노력이 실제로 눈에 보이는 거죠. 삼십에서 사십만 원으로 성과가 나오니까 그때부터는 나에 대한 믿음이 생기더라고요. 제가 한 거라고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행동이 내 습관이 될 때까지 인내하고 참아낸 것밖에 없어요. 그 인내의 값어치가 매월 수십만 원이라면 저는 앞으로도 계속 제 소비 패턴을 점검하고 지금의 습관을 유지할 겁니다. 이만한 투자처가 없잖아요. 수익률이 백 퍼센트인데. 다음 이 부에서는 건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오늘 영상 끝!